여러분의 형편에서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내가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. 우리가 절대긍정 아카데미 할 때 이영훈 목사님의 그 절대 긍정의 그 훈련학교가 교재 가지고 하는데요. 그래서 오중 긍정입니다. 자기 긍정, 타인 긍정, 또 환경에 대한 긍정, 일과 사명에 대한 긍정, 미래에 대한 긍정. 이것을 훈련하는 것이, 긍정을 훈련하는 것이 세 가지인데요. 따라합시다. 긍정 언어의 훈련, 절대 감사의 훈련, 사랑 나눔의 훈련. 그래서 이 절대 긍정의 훈련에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사랑 나눔의 훈련이라는 거예요. 저 여러분의 믿음은요, 사랑으로 완성이 됩니다. 사랑으로 성숙이 됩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나이가 들었을 때 우리가 성숙한 믿음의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것은요, 우리가 얼마나 사랑의 향기가 나느냐, 나를 통해 사랑의 은총이 베풀어지느냐, 하나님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이 사랑을 알고 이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.